내가 이영지면 나 안 나왔다. 저스티스가 뭔가에 취한 것 같아 지금. 0.8초 컷! 0.2초 컷! 다민이다! 이날 내가 노윤아를 만났는데 시작합니다! 쇼미더머니가 시작한다! 축제가 시작한다! 막 가슴 두근두근 하는구만. 야, 이게 입중계야. 니네가 TV로 틀고 나랑 같이 그냥 보는 거라고. 야, 평가자도 아니잖아. 내 심사위원도 아니고. 그냥 같이 나랑 즐기면서 보는 거라고. 시작합니다! 한번 가보자! 저기 할 때 막 심장 막 뛰고 막, 던말릭 이영지 막, NSW, 홀로다레드, 노윤아 막, 씨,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다 나오네. 슬리피 다민이 막, 제이팔. 야, 저기 섰을 때 기분이 어떨까? 저 밑에는 서봤는데, 위에는 막 양쪽으로 튀어나오네. 막 6시 방향에서 튀어나오고, 12시 방향에서 튀어나오고. Little boy, nice! 축제가 시작됐구만. Take one! Real recognize real. 알죠, 팀? 야, 이거 뭐 던말릭 계속 비춰주네. 야, 요즘 욕 많이 먹는 저스티스. 우리가 예상 못했던 프로듀서잖아, RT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더콰이엇이다. 와, 릴러말즈 표정 비장하네. 대부란 말이 어울리지. 야, 진짜 허술한 대가를 이제! 그니까, 인생 열심히 살아. 인생 열심히 살면 릴러말즈처럼 되는 거요.
머리 튀는 것 같은데? 누가 보라?
아, 일리는 이거는 3초 컷으로 유명하지.
그 치열한 모습 자연스럽게.
역시 자연스러워, 이 형은. 니네도 왜 챔마? 머니! 돈을 보여주라 이거야! 쇼미더머니! 야, 근데 내가 저기 옛날에 있었잖아. 내가 저기 있어서 그런지 왜 내가 긴장이 되냐? 아니, 내가 왜 긴장이 되냐고. 이거 아니잖아. 난 나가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긴장이 되냐고. 1차 예선 나간 것 같아. 아, 체육관이지, 그지? 3만 명. 이번에 3만 명이래. 최대래, 최대, 최대. 내가 나갔을 때가 12,000명이었는데. 어? 메스킹 형. 아, 3 때만 안 저랬어도, 씨, 내가 저기 지금 평가할 수도. 차이트도 나왔어. 키치우지. 야, 랩 벤틀리. 이건 벤틀리야. 랩이 벤틀리라고. 사실 더콰이엇 형은 돈꼴리오네지, 돈꼴리오네. 대구에. 근데 딱 들어보면 알거든. 짬이 너무 오래되신 분이라 3초 컷이라는 게 나는 뭔 얘기인지 이해가 가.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더콰이엇 형은 랩을 벤틀리처럼. 수고하셨습니다.
하세요.
야, 블라세가 UK drill로, UK에서 유행한 UK drill로 영국까지 갔어, 진짜. 노윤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래퍼. 죽여주지. 같은 조에 있네, 같은 조에 있네. 야, 씨, 타이트하게 짰네. 노윤아답지 않게 타이트하게 짰네. 가져가야지, 노윤아는. 이날 내가 노윤아를 만났는데, 근데 목소리 쉬었다고 걱정하더라고. 그 느낌이 워낙 있잖아. 아, 블라세 멋있으니까. 페이때! 와, 영국 발음. 이게 영국 발음이라고. 당연히. 난 릴러말즈가 진짜로 인생 역전의 어떤 그거라고 봐. 엉큰형. 야, 근데 얘는 머리가 까졌더라. 여기서 깨닫는 게 있어야 돼. 릴러말즈처럼 hustle한 애가 없어. 쇼미 4 때만 해도 슈퍼비가 저렇는데 오히려 슈퍼비가 올라왔잖아. 근데 릴러말즈가 지금 프로듀서 하고 있어. 세상 일은 모르는 거예요. 다민이다. 와. 와, 씨. 와. 존나 잘한다. 아니, 가사를 저렇게 잘 쓰나? 이게 너무 독보적이야. 너무 특이하고 항상 뭐 살풀이 하는 것 같아, 진짜. 뭐 굿하는 사람 같아, 진짜로. 우리나라 여자 중에 가사 제일 잘 쓰는 것 같아. 끝나고 가는 놈들은 허무하지. 저스티스가 굉장히 냉정해졌더라고. 진짜 무섭게 보잖아, 랩을. 뭔가에 취한 것 같아, 지금. 자기 멋에 완전 취했어. 1.5초 컷. 아, 1.5초 컷. 1.5초 컷! 0.8초 컷! 0.2초 컷! 씨발. RT는 되게 많이 들어주시는 타입이네. 아이고, 아이고, X됐다. 냉정하네. 근데 그렇다고 랩 못하세요? 좀 왜 이렇게 공격적인 태도로 나오는 거예요? 저스티스는? 와우. 박명훈 씨, 이번 쇼미더머니는 이 RTC를 여기다 넣은 게 되게 특이해. 그러니까 메이저 씬의 프로듀서를 여기다 넣은 게 새로운 어떤 언더그라운드에서 지금 막 뜨고 있는 애들도 못 붙을 수가 있잖아. 보는 기준이 다를 거야, RT는. 어허! 시호야. 아, 시호야, 너는 왜 허성현, 아메바 컬처를 조금 다른 씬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준이 좀 다를 거라고. 그리고 면도 없거든. 이거 줄 것 같아. 왜냐면 RT가, 오, 또 메이저 씬에 있다고 또 굉장히 또 예의도 바르시구만. 오. 성크는 이제 그만해야 돼, 저거. 성크는 이제 미친짓 그만 좀 해야 돼. 차이트는 박재범 스타일은 아닌데. J-pop, 그러니까 hustler만 알려져 있는데 랩 자체를 존나 잘하는데? 맞아, 아니야? 아, 예고편에 나왔던 천동씨구나. 엠블랙 출신. 아이돌에 나랑 작업하고 있어요, 천동씨. 지금 나랑 작업하고 있어. 근데 진짜 많이 늘었더라고, 최근에. 내가 뭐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셨네.
나는 참가는 안 했는데 응원하러 갔단 말이야. 근데 그날 이영지가 나왔다고 막 소문이 돌더라? 바지 좀 그만 벗어라, 개새끼들아. 아, 씨, 진짜. 하여튼, 씨, TV 한번 탈라고 별 짓거리를 다 하는구나. 방송 한번 탈라고 별 짓거리를 다 해. <laughs> 씨. 성큰. 이게 더콰이엇 형의 타입이 너무 아니지. 그러니까 성크는 잘하는데, 아, 랩 스타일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 와우. 크루셜 스타, 제이형. 야, 이 형도 참 원래 되게 잘하는 형인데 사실 될 사람인데 저 형은 긴장 많이 되지. 현이 형은 긴장 많이 되겠지. 씨발, 내가 다 긴장이 되네. 가사의 진정성이 너무 당겼다. 아, 한 번 더 시킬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주눅이 들었죠? 오! 와우, 이제 형 보여줘야지. 야, 던말릭. 앰비션 들어갔나? 던말릭이 앰비션 들어갔지, 얘들아. 오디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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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션 이거 했던 사람이 던말릭이잖아. 랩은 잘하지. 생각을 충분히 변할 수 있지. 저스티스가 보는 거야? 아이씨, 둘이 친하잖아. 인맥이 아니라 이거는 뭐 그냥. 근데 긴장은 많이 풀리겠다. 지금 워낙 상황이 좋아, 던말릭이. 앰비션에도 있고. 최고! 저스티스가 감동을 받아버렸네. 내 동생이 저렇게 잘하다니. 진짜 여유롭다. 근데 이게 니네도 다 알잖아. 이거 사이 안 좋은 거. 또 작가들이 또 저스티스가 보게 시켜놨구만. 넌 이 말 쓰면 안 돼. 야, 걔 멋있네. 업보를 얘기하네. 너는 헤비급이거든. 그게 막 한 120kg 나가지. 저기 있는데 나온 거지. 덩치가 커 일단. 나도 같이 두 번 작업했지만 덩치가 커 넌. 저스티스 오는 거 아니야 또? 1차부터 저스티스를. 하여튼 이놈의 쇼미더머니 작가들 진짜 막 심장 벌렁벌렁하게 잘 짜. 잘하면 못 떨어뜨리지. 아, 큐형한테 심사 받구나. 큐형한테 QM이 심사를 받네. 보자. 가사가 너무 멋있다. 가사가 일단 너무 멋있고. 그러니까 프로들은 달라. 이미 예고편에서 QM은 나왔으니까 1차는 붙었다고 우린 다 알고 있었잖아, 그지? 밀어내기라고 검색해서 들어봐 이 새끼들아. 나랑 QM이랑 한 거. 어머, 이 새끼 뭐요? 오, 씨발, 잠깐. 잠깐, 딱대기. 딱대기. 와, 몇 살이야? 이거 안 주면 슬롬 디스한다. 와, 와후후! 개운하구만! 개운해! 개운하구만! 진짜. 아, 빨리 좀 오려! 야, 목에 걸어줘야 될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니, 미친놈이 하나 나왔네? 야, 한 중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가오가이 씨가 나왔네. 리더 나왔다! 오, Unofficial boy. Unofficial boy. Untouchable. Tell me why? 씨, 못 보겠어. 내 야하게 보는 것 같아. 내 야하게 보는 것 같다고. 형, 아니, 리피 형, 액션 형, 이거 아니잖아. 나 같은 회사였는데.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둘이 나란히 있어 또. 한 명 붙고 한 명 떨어지면 그거는 막 어떡할 거야. 아니, 근데 슬리피 형이 랩이 저렇게 늘었네? 형이 무슨 가난의 아이콘이긴 한데 받은 거야?
가난의 아이콘이긴 한데 형 여기까지 형 이렇게 간절하지 않잖아. 형 요즘에 잘 살잖아. 이건 줘야지. 슬리피 형이랑 느낌이 아예 다른데 안 줬다고? 야! 야! 가사! 아니 가사 안 들었어? 그래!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고 내가 아는 형이라서가 아니라 둘이 느낌이 다른 건데 에너지, 한쪽은 에너지고 그루브감이나 어떤 가사에서 느껴지는 어떤 랩 리듬인데 존나 베테랑처럼 들렸는데? 씨발 이거 또 미치겠네. 아 짜증나. 플리키뱅이다. 존나 잘해. 또 갱 한 거야? 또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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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겠지? 호호호! 주먹으로 해준대 scaling은. 진짜 잘하긴 잘한다. 이게 드릴이 존나 폭력적인 노래인데 굉장히 폭력적인 장르인데 9연속 나왔었는데? 와 존나 잘한다 얘. 얘 미쳤어. 얘 앨범 들어왔어? 행주가, 아 맞아, 행주가, 나 오늘도 NSW 이은 노래 들었는데 오늘도 앨범 들었는데 타격감 오져 그냥 막 빠루로 막 대가리 깨 막. Attack and Release가 바다이지 NSW는. 아 봐봐, 다른 애들은 아예 지려. 달라. 어택이랑 릴리즈를 존나 잘한다. 셌다가 작아졌다를 존나 다이나믹하게 존나 잘해. 19살이라고? 나는 이제 어디로 가냐. 난 갈 데가 없다. Chillin' on me! 릴보이는 뭐 나랑 같은 세대 래퍼니까 뭐. 얘 라이브 하잖아? 아예 찢어버려 그냥 마이크. 막 벽 뚫어! 막 클럽 벽 뚫어버려 막. 진짜 그 정도로 발성이 좋아. 화절궁처럼 살아있네. 둘이 제일 친하잖아. 최고지. 릴보이가 그랬다? 아, 테이크원의 녹색 이념이 릴보이가 그랬다? 나한테? 형, 저는 이센스 형 Anecdote보다 테이크원의 녹색 이념이 좋다고 나한테 그랬었어. 톤. 와, 씨발. 근데 테이크원이 이번에 테이크 원으로 이름을 바꿨잖아. 릴보이가 원래 릴보이가 테이크원의 랩을 너무 높게 샀어. 옛날부터. 테이크원의 바보 시절부터. 개 좋았지. 이건 누가 했어도 bootleg이니까 이건 인맥힙합 아니요. 아씨, 또 LA 디보네? 디보 LA 왜 가있어? 디보는 하나의 장르야. 아, 또 LA에서 공연을 해본 사람이 여기 있지. 레이지 음악 하네. 꼭 시즌마다 시즌마다 복덕방처럼 그 특이함이 있잖아. 요분이 이번에 그분이네. 이거 니리. 아, 디보가 나간 게 아니라 이제 디보는 구경 간 거구나. 이 스타일이 레이지잖아. 이제 드릴이 가고 레이지가 온다 우리나라에. 뭐 또 LA라고 걸어주는 거요? 한국에서 뭐 갖고 가라 그러면서. 1차가 제일 떨려. 1차가 제일 떨려. 저러니까 성공하는 거예요. 저러니까 고등 래퍼 1등하고 하는 거예요. 저 멘탈이니까. 멘탈이 너무 멋있다 일단. 진짜. 내가 이영지면 나 안 나갔다. 진짜 멘탈이 멋있다. 야, 근데 떨어질 수가 없지 않냐? 쇼미더머니도 우리한테 다 읽혀 이제. 어? 아니 씨, 너무 잘하네?
와, 씨. 운동장 뚫린 거 아니야? 발성이 무슨, 야, 이거를 예고를 그렇게 했다고? 아, 근데 리듬까지 너무 좋다. 폴로다 붙었다. 인디고에이드 붙었네. I'm not fisher boy. 아, 제발 2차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QM. 이거 보여주고 가라. 이거 보여주고 끝내자. 끝난 거냐? 야, 끝났어? 재밌었네. 이변은 없구만. 오늘 누가, 니네 누가 짱이었냐? 개인적 원탑 뽑아봐. 나 이영지, 테이크원, 다민이, NSW윤, 실리노미. 아, 던말릭. 내가 감히 평가하려는 거 아니고 나는 그냥 내 개인적인 소견을 얘기하는 거야. 프로듀서 진들이 한국 힙합을 사랑하고, 의미 있게 이 쇼미더머니를 진짜 힙합으로 발전시키려면 NSW윤 같은 애들을 올려야지. 아직까지는 몰라. 2차를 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쇼미더머니를 많이 참가해본 결과 2차에서 정점을 찍는 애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끝까지 가. 2차에서 정점을 찍어야 돼. 2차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2차에서 분위기 잘 타면 3차에서부터 쟤한테 마음이 가 있더라고. 나 나갔으면은 뭐 그냥 압살했지 막. 그냥 찍어 눌렀지 막. 1차는 패자부활전 없어. 절대 없어. 2차는 만들어버려. 2차는 붙어야 될 애가 떨어지면 만들어버려. 쇼미가 그래. 쇼미가 항상 그래왔어. 근데 이제 진짜 재밌어지겠지. 왜냐면 실력자들이 이제 1대1에서 막 붙잖아. 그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이 상황 어떻게 할 거냐고. 노윤아랑 블라세랑 붙여버려 막. 엠넷이 그래요. 엠넷이 그래. 다음 주도 뭐 나랑 함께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2차에서 한번 떨어져 봤잖아. 부두술사로 접신해가지고 부두술사로 접신해가지고 떨어져 본 사람이 여기 있어. 그 후로는 쫙 올라갔지. 쇼미더 머니!